지난번에 김 대표, 김 대표님하고 얘기하다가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. 아기가 뭐 태어나서 처음에 몸을 뒤집고, 그 다음에 기고, 그 다음에 기어서 뭔가 잡고, 그 다음에 서고, 그 다음에 걷고, 그 다음에 뛰잖아요. 이게 우리 그 강사 자격증 과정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근데 애, 애기가 이제 막 길 때 나는 백 미터를 십삼 초에 뛰어야지 이런 생각하지 않잖아요. 그냥 본능에 충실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냥 어떤 동작을 잘 하고 싶다면은 그거는 나중 문제고, 그냥 내가 그 이 순간에, 어, 함께 연습하는 거에 완전 몰입해가지고 그냥 그거를 하면 돼요. 하면 돼요. 그런데 이제 뛸 수 있게 되었잖아요. 그럼 그 다음에는 생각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. 이거를 내가, 어, 전문적으로 할 것이냐, 그 다음에 이걸 전문적으로 할 건데 그냥 직업으로 할 것이냐, 아니면은 우리나라 일 등이 되어서 뭐 국가대표로 갈 것이냐, 아니면 나는 뭐 평소에 그냥 내가 뛰고 싶을 때 내가 뛰겠다, 혹은 나는 아, 난 뛰는 방법은 알지만 뛰지 않겠다, 이렇게 뛴 이후에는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. 근데 우리는 지금 생각을 많이 하는 거가 도움이 되지 않고 완전히 이 순간에 몰입해서 발바닥, 발가락 다섯 개를 느끼고 발바닥에 무게중심을 싣고 푸시를 할 때 어느 부분에 내 몸에서 어느 부분에 힘이 들어가고 어느 부분에 써야 하고, 이런 것들을 완전히 몰입해서 해야지. 어, 푸시를 하는데 만약에 푸시하면서 쉼을 해야지 그러면은 도움이 되지 않아요.
협회장님, 그 제가 이제 저희 육 주차, 칠 주차거든요. 이번 수업이.
음, 음,
그러면서 아카데미 회원님들이 그 강사반을 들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
음.
그 그런 부분에서 제가 고민이 생겨가지고 힙 다운도 그 저희가 바, 저희는 앞꿈치로 이렇게 그 아카데미 하거든요.
음, 음, 음,
이거를 제가 배꼽 제자리 밀고 이걸 알려주는데 이제 우리 할 때는 이렇게 여기 옆구리 이거에 다 까먹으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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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<laughs> 이거 다 까먹고 엉덩이 힘쓰는 거 다 까먹고 여기 발 앞꿈치 <laughs> 포인트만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그거를 알려드려야지 좋을지 잘 모르겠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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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럴까요?
그래, 그럼 내가 알려줄게.
네.
<laughs> 내가 열심히 해서, 나 진짜 열심히 해서 내일, 어, 칠십 살이 되어야지. <laughs> 이렇게 생각한다고 내일 내가 나이를 먹나?
그쵸.
어, 안 먹지.
없어요.
다 열 살이 있고 열한 살이 있고 그래야 열두 살이 있고 그래서 차곡차곡차곡 쌓아가야 스무 살이 있는 거거든.
네, 네, 네.
마찬가지야, 춤도. 아무리 잘하고 기교를 잘 부린다 하더라도 시간이 가야 쌓이는 것들이 있어. 마찬가지야. 어른들도 벨리댄스 수업 시간에 들어오면 힙 푸시를 지난 시간에 가르쳐, 가르쳤지만 그거를 다 잊어버리고 온다 하더라도 괜찮다라는 마음가짐으로 가르쳐야 돼.
그리고 그리고 한 가지는 한 가지를 정확하게 어, 가르쳐주고 그거를 그 수업 시간 안에 그 사람이 해낸다면 정말 잘한 거야.
음, 음.
그러니까 이제 힙 다운이나 푸시나 뭐 발을 찬다거나 이런 뭐 발을 포인해야 되는데 찬다거나 이런 게 있으면은 그거를 어, 가리키면서 순간적인 판단을 해야 되지.
네, 네.
이게 중요한 건가? 이 시간 안에 내가 해결해 줘야 되는 건가?
아, 네, 네, 네.
만약에 그렇지가 않고 중요하지가 않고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된 문제라면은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돼.
음, 넘어.
그런데 시간이 지나, 그러니까 연습할 때 해야, 알아야 하는 방법은 계속 강조해주고 계속 가르치고 그게 가르치는 거지.
음.